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저도 그렇지만 이사람도 그렇고 우리 가족을 아주 깜짝 놀라실 이런 <clears throat> 기적과 표적을 이제 나타내 보이시, 보이시는 거지. 아휴 참 재밌다.
음, 식구가 몇이야 지금 같이 사는?
아, 우리는 지금 네, 네 명이고 얘 동생은 이제 서울에 있어. 직장 생활에 그 여, 여자 그 여자아이 걔는 이제 서울에서 간호사에 간호사.
음, 간호사.
어, 직장 생활에. 음, 걔는 거기 가서 이제 잘 열심히 하고 우리는 이제 행성에 살면서 이제 일을 해야지.
음,
일에 일을 할 줄 알아야지 장가를 가는 거지. 남자는 일을 해야지.
음,
뺀질뺀질해서 어떻게 장가를 가. 남자 일해야 돼. 일.
그럼.
열심히 해야 돼. 이마와 등허리에 땀을 흘려야 돼.
음,
저는 일하는 걸 가르쳐 일. 정말 저는 일을 많이 해요. 잠도 많이 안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애들 반찬이고 국 끓이고 저희 어머님이 그래서 맨날 정말로다가 나무가 많아야 되고 항아리에 보리쌀이라도 응? 있어야지 마음이 든든하다고 이렇게 하시고 때마다 저희 아버님은 꼭 국을 드실라래. 국을. 그 냉장고도 없지 아무것도 없잖아. 옛날에는 전기가 없으니까. 저희 어머님이 이삭 주우러, 주우러 다니는 이삭 가을에 나, 다른 사람 고개 배추 따가면 떡잎 가서 이렇게 따다가 제가 엄마 그 바구니 같은 거 들어드렸지. 그 이삭 벼 타작해잖아. 그럼 우리 엄마 키질하는 거 가서 그래가지고 이삭을 주었어.
음,
이삭 콩 타작하면 그 주위에 가서 콩 줍고 이런 걸 어려서 제가 따라다니면서 일을 한 사람이에요. 저는 일곱 살 때부터 나무를 하고 꼴을 베고 이런 일을 한 사람이지. 저는 근데 이제 우리 아버님이 이제 일을 안 하시다 보니까 아주 고생 개고생 했는데 며칠 전에 제가 생각이 들어.
음,
그래도 우리 아버님이 저를 고생시켰지만 우리 아버님이 어쨌든 아버님 때문에 내가 이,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났으니까 아주 올바른 정신력, 어? 옳은 옳고 곧은 거를 저에게 이 정신력을 사고방식을 심어주셨잖아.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이 아주 제일 훌륭하신 분이다.
음,
<laughs> 제가
어. 그렇게 잘 받아들인 그 정신이 더 훌륭해.
돌리는지 이놈이 봐. 이러면 전사님 훌륭하신다 그러지. 어?
예, 예, 음,
아버님이 훌륭하시죠? 뭐 훌륭한 자식을 낳았으니까.
어,
아이 맨날 술이나 취해서 길바닥에 주무시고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. 맨날 길바닥에 진짜 많이 주무시고.
뭐, 이렇게 복을 받기, 받으려고 그렇게 이제 좋은 점을 다 받아들이지.
<laughs> 그렇죠.
복 안 받으려면 다 주어도 안 받.
나, 나쁜 점만 받아들이지.